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ol토익 완전정복의 찍신 이상엽입니다. 이번 시간은 고2 모의고사 30번 낱말의 쓰임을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문맥상 낱말의 쓰임 문제는 반의어 찾기 문제야. 1번에서 5번 밑줄 친 말 가운데 밑줄 친 말이 반의어가 되면 정답이 될 수 있는 거고, 반의어가 되지 않는 말은 답이 될 수 없는 거야. 따라서 반의어가 되느냐 안 되느냐가 중요한 거야. 그리고 정답은 대개 3번에서 5번 사이에 답을 주는 거야. 1번과 2번은 답이 될 경우가 극히 없어. 왜냐하면 이쪽에 답이 나오면 뒷부분 읽지 않고 다음 문제 넘어가기 때문에 시간 배분을 위해서 주로 정답은 3번에서 5번 사이에 낸다는 것. 따라서 반의어로 풀기 때문에 주로 정답은 형용사나 또는 동사 이런 품사가 주로 답이지. 자, 문제 볼까? 1번 absence는 결석이나 부재를 뜻하는 명사야. 물론 이 반의어는 presence, 참석, 존재 이런 반의어 있지만 1번이 답이 되지 않는다고 했잖아. 따라서 패스하는 거야. 2번의 contributions는 기여지. 그럼 이 반의어가 기여 안 한 명사는 쓸 수 없잖아. 이런 것은 반의어 관계가 안 되기 때문에 이것도 답이 될 수 없지. control은 통제하다, 제어하다는 뜻이잖아. 근데 이게 반의어 없잖아. 막연하게 not을 써서 통제되지 않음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따라서 이런 반의어 관계가 안 되는 것은 답이 안 돼. 자, 정답은 4번과 5번 중에서 고를 수 있겠지. 자, 답은 4번이야. Above의 반대는 아래는 below가 있잖아. below 또는 뭐 under도 있고 반의어 관계 나오지. 따라서 이게 정답이야. 자, 반의어 관계 나왔으니까 정답이라고 알 수 있겠지. 확인을 위해서 간단한 해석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최저임금법은 아마도 유일한 방법이 될 수도 있다. Prevent many employees from working. Prevent는 목적을 쓰고 뒤에 구조가 from 동명사 ing를 쓰지. 이러한 패턴의 동사는 암기해야 prevent와 같은 패턴이 뭐가 있나?
Prohibit이 있고, 그 다음에 hinder, hinder가 있고, keep 있지? keep 목적어 from ing. 따라서 많은 근로자들이 일하는 것을 막는 유일한 방법이다. Wages that are below the poverty line. 빈곤선 아래 월급으로 일을 하는 근로자들을 예방하는 또는 막는 유일한 방법이다. 뭐가? 최저임금법. 맞는 표현이잖아. 따라서 4번이 정답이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자, 5번 볼까? Enhancing의 반의어는 reducing이 있지만, 자, 문맥을 보자고. 반의어 관계가 되긴 되지만 to create efficient result, 효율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는 시장의 힘을 강화하다는 말이 되잖아. 그지? 이 뒷부분에 긍정적인 말이 있기 때문에 효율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은 강화하는 거지. 그걸 약화시킬 수는 없잖아. 따라서 반의어 관계가 되지만 말이 되지 않잖아. 따라서 정답이 4번이라는 걸 확신할 수 있겠지. 자, 정리한다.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는 문제는 반의어 관계가 된다면 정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문맥을 한 번 더 읽어보고 반의어 관계가 되지 않는 것은 정답이 될 수가 없다.